볼. <laughs>
자, 어김없이 등판한 두 선수. 네, 자연인의 일터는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신나는 놀이터가 됐습니다.
아, 진짜 뭐 스포츠라고 생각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재밌잖아. 시간도 잘 가고.
천문대를 완성하려면 앞으로 2년 정도가 더 걸릴 거라고 하는데요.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과정에 있어서 그의 내일은 늘 설렘이 됩니다.
배도 고픈데 밥 먹으러 갑시다. 아, 그럴까요? 예.
여기 맷돌이 있었네요, 여기.
예. 100년도 넘은 것 같은데?
100년이요?
예.
아니, 어떻게 이게 있어요?
아, 계속 저희들이 제대로 좀 물려받아요.
와. 아니, 근데 맷돌로 뭐 어떤 거 해서 드실 건가요?
별미로 이제 그 부치기.
이게 뭐예요?
이게 바로 그 그릇팥이라는 거.
파츠요?
예, 팥.
아니, 제가 알고 있는 파츠랑은 좀 다르네요. 색깔도 그렇고.
껍질을 벗긴 팥이에요. 예.
아,
벗기지 않으면은 불지를 않아. 예.
어,
요것이 타임이 탁탁 맞아 떨어져야 돼요.
아, 돌리면서? 제가 그럼 돌리겠습니다. 네. 파츠로 전을 부치는 건 또 본 적이 없거든요.
예. 이제 가끔씩 이제 어머니가.